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삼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늘 순탄하여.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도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날씨가 참 굉장히 춥습니다. 어제는 아주 폭설이 내렸는데요. 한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제가 잠깐 그, 어, 일 보러 나갔다가 일 보고 돌아오는데 아, 얼마나 폭설이 쏟아진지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금방 도로에 눈이 쌓여서 아주 미끌미끌 조심해서 왔습니다. 그러다 집에 와서 좀 있다 보니까 햇빛이 쨍 비치니까 언제 눈이 왔냐는 듯이 그렇게 다, 어, 녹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루에도 날씨가 참 시시각각 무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또 요동치고 그리고 또 어려움과 고난이 왔지만 주님의 우리 영혼의 햇빛 되시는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계시면 항상 우리는 은혜 가운데 평안하게 지낼 줄로 믿습니다. 운정호수에 눈이 와서 쌓인 모습을 잠깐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누가 복을, 누가 복을, 복을 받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 의뢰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오직 나는 하나님 의지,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지켜주시고 복을 주셔야 살 수 있지, 하나님 외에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여호사밧이 간구한 것처럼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세상을 봐도 정말 날마다 이렇게 갑자기 변하고 또 빠른 속도로 달라지고 변화무쌍합니다. 요즘 길 가면 큰 백화점도, 일산의 그랜드 백화점도 고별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트들도 이제 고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이 어려워지고 있고, 그러나 우리는 그런 가운데 그러기 때문에 세월 지나갈수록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살아왔으니 주님은 지금도 임마누엘 함께 하시고 여호와 이레로 우리를 위해서 풍성한 은혜를 준비해 놓고 계실 줄 믿기 때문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께 더욱더 연합되어서 주와 함께 주님 모시고 주님 앞장 세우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 인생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각자 다 있습니다. 내 짐은 무겁고 남의 짐은 가볍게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고 짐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짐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바꿔주면 주님께서 짐을 가볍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무릇 그러나 칠 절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어떤 사람이 복을 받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맡긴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이제 팔 절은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그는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물가에 심어진 나무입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래서 물가에, 물가에 나무가 심어졌으면 비가 와도 괜찮고 비가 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항상 나무가 나무에서 물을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뿌리를 강변에 깊이 뻗칩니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영국에서 가장 맛있는 포도가 영국의 템즈강가에는 지방 법원은 그 뜰에 심겨진 포도라고 합니다. 뭐 특별히 뭐 나무를 잘 가꾸고 그 다음 거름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좋은 약을 쳐서 하는 게 아니라 하여튼 그냥 놔둬도 그렇게 풍성하고 탐스러운 열매가 맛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 나무 포도는 이렇게 맛있을까? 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뿌리가 깊이 깊이 템즈강변까지 뻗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템즈강변에 깊이 뿌리를 박고 있으니까 거기서 항상 수분을 충분히 빨아들여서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니까 포도가 맛있구나. 그런 결론 내렸다고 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템즈강 그 지방법원의 포도나무처럼 강변에 뻗치고 그러니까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뜨거운 더위가 와도 햇빛이 내리쬐도 거기는 물가에서 물기를 빨아올리니까 넉넉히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청청합니다. 잎이 아주 푸르게 아주 왕성하게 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무리 비가 오지 않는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왜? 뿌리에서 물 계속 빨아들이니까요. 항상 강변에 뿌리를 박고 있으니까 물이 항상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위가 와도 걱정 없고 또 가, 아예 가물어 그냥 비가 오지 않아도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리라. 결실이 때를 따라서 풍성하게 맺는 것입니다. 뿌리에서 나, 뿌리에서 영양물, 수분을 계속 빨아주니까 잎이 청청해집니다. 잎이 무성합니다. 잎이 무성해지면 잎을 통해서 탄소 동화작용해서 하나님께 햇빛을 받아가지고 아주 풍성한 열매를 맺고 결실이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시편 일 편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 세 가지를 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어디 갑니까? 이 절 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즐거워합니다. 하나님 말씀 읽기를 즐거워합니다. 하나님 말씀 공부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주의 말씀은 읽고 듣고 지킨 자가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즐거워합니다. 그 다음에 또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그 말씀을 머리에 담아, 가슴에 담아두어서 늘 읊조리, 작은 소리를 읊조리면서 묵상하고 생각하고 거기서 깨닫고 그 삶을 말씀을 따라서 말씀 순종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 우리를 밝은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어둠을 몰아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은혜 안에서 강변에 뿌리 뻗친 나무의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주님과 함께하면 물질이 마르지 않습니다. 건강 마르지 않습니다. 사랑이 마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풍성해서 나누어주고 구워주고 베푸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항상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뿌리를 강변에 뻗침같이 늘 우리의, 우리의 삶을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은혜에, 십자가에, 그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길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생각을, 행동을 말씀에 기초두고 살기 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살기 원합니다. 말씀 따라 살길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을 즐거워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께 의뢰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주신 복을 받아서 그 복을 나눠줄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주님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요동치고 변하고 그리고 타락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십자가에 붙들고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는 예수와 함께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어, 추운 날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아멘.